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종현입니다. 근본 소개하는 경매 물건은요, 지분 경매입니다. 아파트가 경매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2분의 1 지분이 경매가 나왔습니다. 물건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송파구 방이동이고요. 올림픽공원 있습니다. 올림픽공원 직원거리에 있습니다. 53평형 아파트입니다. 면적이 상당히 넓지요. 방이 4칸 있고. 네, 근본 2차 매각기일이 2021년 8월 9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분경매 물건에 대해서 실사례를 가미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파트 2분의 1 지분 경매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촬영하는 날 기준해 가지고 38일 전입니다. 입찰 2차 매각기일인데요. 화면을 좀 확대를 해 드리겠습니다. 2차 매각기일로서 이제 2021년 8월 9일 2차 매각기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본 사건은 이제 서울 동부지방법원이고요. 2020 타경의 3318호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그리고 물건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송파구 방이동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그 인근에 그 올림픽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구 블레스밸리 아파트 101동 1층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1층이니까 나쁘고, 뭐 중간층 고층이니까 좋고, 그것은 어떤 본인들 주관적인 생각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집안 내 어린 뭐 초등학생들이 있거나 아니면 또 나이 드신 분이 계시다면 오히려 저층을 원하시거든요. 특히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층간소음 문제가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1층이니까 나쁘고, 그리고 아주 고정관념 모르게 이제 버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화면을 보시게 되면요, 지분 대지권 이렇게 나와 있네요. 지분 대지권에서 13.64평 나와 있고요. 또 지분 전용에서 22.03이니까 여기 53평형입니다. 53평형 아파트고 그중에서 전용 면적이 44평 정도 되지 않겠느냐, 일단 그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다시 이제 보시니까 매각 대상이 토지 건물 지분 매각이고요. 보니까 우측으로 또 좀 더 넘어가다 보니까 청구액이 1,400만 원입니다. 전 여기서 좀 걸려요. 왜냐면요, 요 본건이 2분의 1 지분이거든요. 2분의 1 지분이더라 그러면요, 2분의 1 지분에 대한 평가 금액을 감정에는 7억 3,200만 원 평가했습니다. 그러면 이 전체는 얼마입니까? 14억이죠. 그죠? 14억 6,400만 원입니다. 14억 6,400만 원을 평가를 했는데, 그 14억 원 가까이 해당되는 가치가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 채권자가 1,400만 원 받으려고 경매 신청했다. 이런 경우 경매 취하의 가능성이 있단 말이죠. 그죠? 그런데 우리는요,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일반 물건 같은 경우도 낙찰 받았습니다. 아싸, 기분 좋아요. 그런데 얼마 안 있다가 경매 취하됩니다. 그런 경우 비일비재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하더라? 야, 청구 채권액이 소액이니까 취하돼. 취하다니까 안 쳐다봐야 되지. 그런 마인드는 또 접어버리셔야 됩니다. 경매 취하되든 말든, 취하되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법원경매 투자는요, 저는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셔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나는 목숨 걸고 낙찰받아가 돈 벌 거야. 아, 그거 힘들어요. 목숨 건다 본인이 먼저 돌아가신다니까요. 봐가지고. 그러니까 보셔가지고 낙찰되었어. 취하됐네. 아, 이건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런 마인드로 여러분들이 한번 그 경매 물건에 대해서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일단 화면을 또 이제 축소를 좀 해가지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본에 2차 매각기일이네요. 최저가격이 보시니까 먼저 5억 8,560만원 잡혀 있네요. 그죠? 5억 8,560만원 해가지고 이 날짜에 입찰 참여하시는 분들은 10% 5,856만원 입찰 보증 금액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제가 조금 전에 청구 채권액이 한 1,400만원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경매 취하의 가능성은 항상 있다는 것이지요. 그죠? 근데 이 물건 아직도 이제 8월 9일이니까 입찰 38일 전이란 말이죠. 30일 이상 남았기 때문에 이런 유형의 물건에 대해서 관심 물건으로 딱 보는 것이죠. 보는데, 내가 이 물건에 8월 9일에 입찰하려고 그러는데, 어이구야, 경매 취하됐네? 그럼 또 어쩔 수 없죠. 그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이 무책임한 발언이 아니라는 거예요. 법원경매 내 마음대로 된 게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 뭐, 취하된다 손치더라도 나는 이 물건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고, 취하됐으면 다시 이제 투자 대상에서 제외시키는, 그런 마인드로 한번 여러분들이 경매 물건을 바라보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잠깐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건물 현황이 나와 있네요. 그죠? 건물 현황 해가지고 방이동 101동입니다. 1층 나와 있고요. 안모씨 지분인데요. 건물이 145.65제곱미터 중에서 72.825니까 여기 2분의 1 지분입니다. 이게. 또 이제 대지권에는 대지 지분이에요. 대지 지분이 보니까 90.188 중에서 45.094니까 이것도 역시 2분의 1이죠. 그죠? 그 2분의 1 지분이 경매가 진행 중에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니까 인근의 지하철 5호선 방이역이 소재해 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방이역이 소재해 있다 나와 있는데 또 화면을 좀 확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방이역이 이제 소재해 있다고 그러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5호선이죠. 그죠? 근데 이 지역이 참 상당히 괜찮아요. 올림픽 공원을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8호선, 지하철 8호선입니다. 8호선, 또 9호선, 또 이제 5호선. 이게 뭐 완전히 거미줄처럼 왔다 갔다 상당히 많이 그 지하철 노선이 있더라. 일단 그렇게 보시면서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요 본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대지 지분입니다. 90.188 중에서 45.094니까 2분의 1 지분이다. 전부, 그죠? 토지 건물, 전부 2분의 1 지분에 대해서 경매가 진행 중에 있다더라. 일단 그렇게 여러분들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또 다음 페이지로 잠깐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보시니까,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요 본건 같은 경우는 말이죠. 이것도 좀 확대해 드릴게요. 여기는 보시면은 채무자, 소유자 점유하는 걸로 나와 있지요. 채무자, 소유자 이렇게 점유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최선순위 이랬던 저당권이 떡하니 설정되어 있습니다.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특히 지분경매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제가 아마 지분경매 투자 방법에 대해서는요, 다른 영상물에서 언급을 해드렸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일단 투자자의 관점에서 봤더니 이렇듯이 저당권이 말이죠, 제일 먼저 떡하니 버티고 설정되어 있으면요, 지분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보셔가지고 비교적 안전합니다. 이게 안전하다는 게 뭐냐, 그러니까 혹시 타 지분권자가, 그죠? 타 지분권자가 나름대로 어떤 농간을 부릴 수가 있어요. 지분 투자하는 데 있어 가지고. 그래서 지분경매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봐가지고요, 내가 이 지분에 대해서 입찰 참여했는데, 어이구, 타 지분권자 혹시 이게 장난을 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물건인지 그런 내용 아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다른 영상물에서 말씀드려 놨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물 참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니까 저당권 해가지고요, 저당권 설정 금액이 4억 800과 4,800이니까 한 4억 5천 정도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고 나서 그 뒤에 보니까 안모씨 지분에 대해서 근저당권 가압류가 상당히 많이 설정되고요. 또 압류도 되어 있네요. 그 상태에서 맨 밑에 보니까 안모씨 지분에 대해서 강제 경매 신청이 들어왔다더라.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그 다음 페이지로 잠깐 넘어가 보겠습니다. 넘어가 보시니까 매각 물건 명세서거든요. 매각 물건 명세서도 지금 제가 여기다가 이것도 화면에 역시 키워 드릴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제가 여기다 메모를 해놨습니다. 작성일자, 또 최선순위 설정일자, 그 다음에 배당요구 종기일자거든요. 예, 우리는 전 매번 경매 물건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이 세 가지는 분명히 확인하자. 어떤 거니까 작성일자, 매각 물건 명세서 언제 작성했느냐, 그리고 최선순위 설정일자가 언제냐, 이게 소위 말소 기준 권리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당요구 종기일이 언제냐, 요거는 최소한도 세 개 정도는 여러분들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확인하셔가지고 과연 낙찰자인 나한테 어떤 불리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는지 그 여부에 대해서 반드시 반드시 체크 점검을 하셔야 돼요. 이놈의 개바가 나한테 유리한지 불리한지 그것조차도 모르고 맨날 경매 물건 경매 정보지만 쳐다봤더니 이게 진짜 진짜 진도 안 나갑니다. 딱 그렇게 하시고요. 본사안 같은 경우는 아까 경매 정보지에도 나타나 있었습니다만은 채무자 소유자가 점유한다고 그랬으니까 조사된 임대차 내역 없다. 임차 내역 없어요. 임차인 없습니다. 임차인 없다. 일단 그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또 밑으로 잠깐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가 보니까요. 여기 나와 있네요. 뭡니까 이것도. 공유자의 우선 매수 신고는, 공유자의 우선 매수 신고는 1회 하나여 행사할 수 있다. 공유자, 이게 본건 같은 게 2분의 1 지분이니까요. 아마 남편 지분이 경매가 넘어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부인 입장에서는 봐가지고 말이죠. 남편 지분이 경매 진행 중이란 말이죠. 거기에 대해서 공유자 우선 매수 권리를 딱 한 번만 행사를 할 수가 있다. 다음 여기서 보니까 이 경매 부동산 같은 경우는 말이죠. 채무자는 경매 부동산에 대해서 입찰 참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채무자는. 예. 그래서 타 지분권자가 혹시 당해 경매 사건에 있어서 채무자의 지위를 가지는지 가지지 않는지 그러한 사실관계도 우리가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등기부등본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등기부등본에서 확인해 보니까 아, 타 지분권자 채무자의 지위를 가지네. 자, 그럼 난 마음 놓고 입찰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법원에서 보니까 그 타지분권자가 우선 매수 신고를 하니까 그 인정을 해줬다 이거죠. 이리하였을 적에 나는 뭐 내가 누굽니까? 입찰자죠, 그죠? 나름대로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해야 됩니다. 왜냐면 아, 저 사람 채무자인데 왜 채무자한테 입찰권을 주느냐? 그 민사집행법 규정에 나와 있단 말이지. 채무자는 입찰 참여 못하게 돼 있단 말이지. 이런 식으로 해서 반드시 나의 의견을 의사를 피력을 하셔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화면을 또 줄이고 다음 페이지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니까 이게 매매 사례가 잘 없어요. 매매 사례가 보시니까 2018년도 하나 매매 사례가 됐습니다. 이게 본건이 145.65제곱미터거든요. 근데 이게 보니까 2018년도에 7층이 9억 5천만 원에 거래됐어요. 이거는 뭐 하나 또 매매 사례로서 볼 수가 없어요. 현재 2021년이지 않습니까? 이 한 2, 3년 사이에 얼마나 많은 부동산 가격이 그냥 완전히 막 정신 없을 정도로 가격이 올라 버렸습니까? 그죠? 본건 같은 경우는요, 조금 이따 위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위치 참 좋아요. 그래서 그 지근거리에 이제 올림픽공원 소재하고 있기 때문에 또 지하철이 5호선, 8호선, 9호선이 뭐 완전히 거미줄처럼 엮여 있기 때문에 위치는 상당히 괜찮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따라서 이게 9억 5천만 원인 것은 이게 큰 어떤 그 입찰 가격을 결정하는 데 있어 가지고 참조할 만한 가격은 아니다. 근데 보니까 밑에 보니까 전월세입니다. 2021년도 4월달, 올해 4월달입니다. 4월달에 똑같은 면적이 145.65제곱미터죠. 여기 보니까 11억의 전세가 계약이 됐어요. 3층이, 본건은 1층입니다. 1층인데. 자, 전세가 11억이다 그러면 최소한 매매 금액은요, 이거 이상 안 되겠습니까? 근데 감정 가격이 보니까 1차 감정 가격이 7억 3,200만 원으로 평가된 걸로 보고 여기다 곱하기 2분의 1 해버리면요, 14억 6,400만 원이 된단 말이죠. 근데 이게 실거래, 최근 실거래 가격이 없기 때문에 이런 유형의 물건에 대해서 만약 입찰 들어가신다 그러면요, 이건 경매 취하돼도 어쩔 수 없어요. 입찰 들어가신다 그러면요, 현장 가셔가지고 가격 조사 정말로 똑소리 나가셔야 됩니다. 진짜 매번 매번 말씀드립니다. 강조해서 말씀드리는데 뭐냐면은, 현재 이 부동산이 현재니까 언제입니까? 2021년 6월 달이지 않습니까? 7월 달이네, 이제. 그죠? 2021년 7월 현재 이 물건 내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매매 계약 사인할 적에 얼마 가격이 얼마로 해서 서로 쌍방간에 사인을 하느냐, 그 가격 알아보는 게 상당히 참 어려워요, 사실. 어려운데, 근데 그걸 정확하게 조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거 뭐 그냥 수박하달기식으로 대충 해가지고 입찰 가격 결정하시렵니까? 아, 절대로 그건 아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 가격이 11억인 것을 미루어 봐가지고 매매 감정인의 평가 14억 6,400만 원은 어느 정도 좀 가격이 타당성이 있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데, 근데 여기서 보니까 이래 유찰에 따라 가지고 말이죠. 근본에 보니까 5억 8,560만 원으로 가격이 떨어졌거든요. 그럼 당연히 만약에 이 물건이 경매 취하되지 않는다 그러면 입찰 들어가서 낙찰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낙찰 받으셔야 된다는 거. 자, 이제 다음 페이지로 잠깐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니까, 근데 내부 구조도인데요. 뭐 53평형이니까 방은 여기 현관입니다. 이게 현관이고요. 방이 하나, 둘, 셋, 넷. 거실 있고 주방, 식당 돼 있네. 그죠? 일단 내부 구조도는 이 정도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본건 전경입니다. 본건 101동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뭐 아까 제가 말씀 안 드렸습니까? 5호선, 8호선, 9호선 지하철이 막 거미줄처럼 엮여 있다. 여기 5호선이 이겁니다. 이 5호선이에요. 이게 8호선입니다. 여기 9호선입니다. 9호선. 그리고 요 맨 위에 보시니까 몽촌토성역인데 이게 8호선입니다. 예, 본건은 여기 신구 블레스밸리 아파트 본건입니다. 근데 본건에서 북측 직원거리에 보니까 이게 올림픽공원이잖아요. 그죠? 올림픽공원 있고, 또 직원에 보니까 방이 초등학교가 있고요. 방산 초등학교가 있고, 그 다음에 방산 고등학교도 있고, 또 여기 보니까 조금 원거리에 방이 중학교도 있고, 또 여기 보니까 송파 나루역, 뭐 지하철역 많지요. 방이역도 있고 말이죠. 그죠? 예.
또 이제 그 방이 1동 주민센터도 이 직원거리에 소재해 있다더라. 일단 그렇게 여러분들은 이 위치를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말이죠. 다시 이제 앞쪽으로 좀 빨리 넘어가 보겠습니다. 앞쪽으로 빨리 넘어가 보겠습니다. 넘어가서 보니까요. 네, 본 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2차 매각기일이 2021년 8월 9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8월 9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날짜에 입찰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최저 매각 금액인 5억 8,560만 원이죠. 이 금액의 10%에 해당되는 5,856만 원을 입찰 보증 금액으로 지참을 하셔가지고, 사실 분들 보면 참 이게 금액이 크죠, 그죠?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 봐가지고 금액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제 카페에서는 지분 경매를 통해서 돈 벌 수 있습니다. 단 뭐다 이게 내가 투자 금액이 작으면 작게 벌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죠? 내 1,000만 원 투자에 1억 벌 수 있습니까? 그건 있을 수 없는 것이지. 예. 물론 뭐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게 결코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1,000만 원 투자해가지고 뭐 한 1, 200 정도 번다, 3, 400 정도 번다, 그건 좀 괜찮다고 봐요. 그죠? 그런 유형의 물건도 있기 때문에 그 빌라의 어떤 지분이 경매가 나왔을 경우 그런 것도 아마 제 카페에서, 저 카페가 아니고 죄송합니다. 이런 그 방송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사건 참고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2020 타경 3318호 강제 경매 사건입니다. 청구 금액이 이 부동산의 가치, 전체 가치 10한 4, 5억 정도 대비해 가지고 1,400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경매 취하의 가능성은 2차 매각기일이 2021년 8월 9일입니다만 그 이전에 또 경매 취하될 수도 있다는 것 점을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시면서요. 이번 영상물에서는요, 서울 동부지방법원 2020 타경 3318호 53평형 아파트입니다. 송파구 방이동에 소재하는 아파트인데요. 2분의 1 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물이 도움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안종현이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